자, 과학은 지금까지 많은 발전을 이뤘습니다. 한 200년 전과 지금의 과학은 인류의 역사상 가장 빠른 발전을 이뤄냈죠. 그래서 패러다임의 전환이 일어났어요. 근데 희한하게도 영어에 관련된 학습법은 지금이나 그리고 과거나 거의 변화가 없습니다. 이런 걸 우리 뭐라 합니까? 정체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 정체되어 있는 이 현상을 해결하지 못한다면 발전은 없는 거겠죠. 토마스 쿤이 말했던 노멀 사이언스, 다시 말하면 그 시대에 당대에 있었던 과학을 기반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그리고 여기까지를 현재까지는 진실로 보고, 근데 누군가 새로운 것을 발견해내면 또 거기에서 기반으로 해서 이걸 진실로 보고 또 거기에서 생각을 펼쳐나가고, 이러한 패러다임의 전환이 있기 전까진 그 전에 있었던 것을 기반으로 모든 걸 우리가 생각하고 분석한다는 얘기잖아요. 그게 토마스 쿤이 말하는 노멀 사이언스라는 철학이에요. 우리가 보이는 대로 들리는 대로 했던 시대가 있었죠. 그게 바로 천동설의 시대였고요. 이것이 깨진 것은 바로 갈릴레오 갈릴레오, 그리고 여러 가지 있겠지만 뭐 만유인력도 왜 그런지도 설명이 나오니까 만유인력도 나오고 기타 등등, 그래서 양자역학 나오고 하면서 과학은 많은 발전을 이뤄냈어요. 그런 면에서 우리가 하나만 생각해 봅시다. 노멀 사이언스의 관점에서 본다면 우리는 보이는 대로 들리는 대로 하는 학습법은 분명 천동설하고 다를 바 없다는 얘기를 느낌을 알 수 있죠. 그리고 노멀 사이언스적 관점에서 본다 하더라도 우리가 천동설이 아닌 것은 100% 알듯이 이것도 아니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인간은 기본적으로 어떻게 디자인되어 있을까요? 양자역학을 배우든 만유인력을 배워도 해변가에 앉아서 태양이 지는 것을 보면 천동설을 믿게 되죠. 실제로 지금 미국의 한 100만 명 정도는 지구가 여전히 평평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100만 명이면 적은 거 아닙니다. 이 정도로 인간은 그걸 믿기가 되게 힘들어져요. 여러분도 실제로 본 적은 없잖아요. 그러나 진실은 바로 노멀 사이언스에 있는 거죠. 자, 우리가 믿는 것, 믿을 건 사실은 과학에 기초하는 것 말고는 없어요. 문학이라 하더라도 그것은 우리의 어떤 당위성에 관한 이야기지 팩트는 아니거든요. 언어학습의 비밀은 아직 많이 숨겨져 있어요. 그리고 이걸 전체를 아는 분도 뭐랄까요, 발견되고는 있지만 모른다고 볼 수 있겠죠. 물론 계속 파헤쳐 나가는 과정이고 저 또한 약간 약간 맛을 본 상태예요. 우리나라의 이 영어학습의 비밀을 약간 맛을 본 사람은 저 말고 강의로 한다면, 강의로 할 수 있는 사람은 제가 보기에는 진짜 전체 다 따져도 한 명, 두 명 정도 말고는 저는 없다고 봅니다.
일부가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은데 그 인원을 제외하고는 그냥 도찐 개찐이라 보시면 돼요. 아무리 이 문장을 얘가 주어가 어떻고 동사가 어떻고 to는 어떤 개념이고 of는 어떤 느낌이며 전치사를 안다고 설명을 하더라도 그건 여러분들이 그냥 보이는 대로 들리는 대로 그냥 느끼는 거예요. 언어가 이렇게 학습이 안 된다는 건 여러분이 직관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여러분이 언어를 그렇게 배워본 적이 없어요. 혹시 여러분 우리 가 할 때 은는이가를 붙인다는 거 배워본 적 있나요? 그냥 알게 됐어요. 믿을 건 과학에 기초하는 것 말고는 없다 했을 때 이 모든 것들 에, 건, 기초, 하는에 니은 붙이는 거, 하다에 니은 붙이는 거 이런 거 하나하나 분석하면서 분석하면서 배운 적은 없어요. 이 분석이라는 게 얼마나 위험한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우리나라든 뭐든 간에 영어의 분석은 다 보이는 대로 하는 거예요. 보이는 대로. 듣기는 또 들리는 대로 하시죠? 그러면 바로 그것은 들을 수가 있어요. 자, 직관적으로 이 문장을 내가 보이는 대로 해석해주고 하나씩 알려주면 알았구나가 되죠. 알 수 있어요. 그러나 안다는 것과 하는 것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천동설은 아는 거고 지동설은 아는 게 아니라 또 하나의 눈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영어도 그러합니다. 언어가 어떻게 습득되는지에 대한 비밀은 지금 조금씩 발견되고 있으나 밝혀지고 있으나 아직까지는 다 몰라요. 그래도 우리가 지금까지 나와 있는 관점에서 본다면 분석은 영어가 아니에요. 이거는 라틴어 시대, 중세 시대 이전부터 있었던 방식이므로 패러다임의 전환이 일어나지 않고 있다는 것은 사실이에요. 또 반복이란 말도 하잖아요. 그렇죠? 반복에 대한 잘못된 정의가 바로 스키너 교수가 제가 했던 말이라고 했죠. 스키너 교수는 이제 무시되고 있는, 학계에서 인정이 되고 있지 않은 방법으로서 바로 패턴 학습이 그 학습에 속하겠죠. 물론 그 패턴을 통해서 알므로써 그 말이 들었을 때 너무나 기쁘고 즐거울지 모르나 그러나 그걸로 끝. 발전은 없어요. 발전은 또 다른 그 대상과의 만남 그리고 그 대상과의 어떤 소통 여러 가지가 제가 이미 여러 번 말씀드렸으니까 하여튼간에 그러한 과학적 근거를 갖고 보더라도 반복 때문에 된 것이 아니라 새로운 존재, 대상이 존재했고 그를 통해서 우리 뇌가 활성화됐다라는 게 맞는 거죠. 그러나 결과적으로 내가 반복해서 됐나 보다라는 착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반복은 옛날에도 존재했던 방법이에요. 자, 과학에 관한 이야기 나왔으니까 한 번 더 과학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토마스 쿤의 노멀 사이언스의 관점에서 제 강의는 만들어지고 있고, 물론 주의할 거는 에디슨이나 에디슨 같은 분들은 사실은 그 당시에 나왔던 과학적 개론, 과학적 이론을 뛰어넘는 그러한 공학자라 볼 수 있겠죠. 물론 우리 영어학자들도 공학자라 봐야 돼요. 공학자로서 과학의 이론을 뒷받침 받는 게 제일 좋으나 그것을 뛰어넘어서 갈 수도 있겠죠. 뭐 제가 하는 방법이 바로 에디슨과 같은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발견한 것은 과학, 아직까지 나왔던 과학 이론이 증명을 조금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저는 보는데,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과학 이론이 좀 더 받쳐줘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실험적으로는 에디슨이 길거리 가스등을 없애고 전구를 보여준 것처럼 제 이론은 분명 학생들에게 단 하루 만에 reading이 되는 그런 결과를 가져왔던 거죠. 듣기 같은 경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소리를 구별하는 그 능력은 이것은 시간이 훨씬 더 필요해요. 반면에 독해는 훨씬 더 구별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제가 누차 강의에서 하던 얘기거든요. 구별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눈에 보이잖아요, 이 단어. 그렇죠? 아주 쉽게 접근할 수 있고요. 소리를 구별하는 건 글을 구별하는 거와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예요. 그래서 많이 들어야 된다는 거죠. 자, 시작합니다. 그러나 독해는 반드시 여러분 듣기에 도움을 줄 수밖에 없는 게 이해, 영어에 대한 이해도가 상승하기 때문에 듣기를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독해를 해주는 게 상당히 수준 높은 듣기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most of the universe is too cold, too hot, too dark, too bright, were not composed of the right elements to support life. 대부분의 우주는 너무나 춥고, 너무나 뜨겁고, 너무나 어둡고, 너무나 밝아요. 그리고 뭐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Right, 적절한 그런 요소, 원소로 구성되어 있잖아요. 생명을 support하기에는 적절치 않아요. 그래서 죽음의 바다라고 하죠, 우주는. Only planet with solid surface materials provide plausible oasis for life. 단지 행성들, 고체의 표면을 물질을 가진 행성만이 plausible, 쾌적한 그러한 오아시스, 그럴듯한 그런 오아시스를, 생명을 위한 오아시스를 제공해줘요. Even among the planets with surfaces most of highly undesirable. 심지어 그런 표면에 있는 행성이라 하더라도 대부분은 매우 desirable, 바람직하지 않은, 생명이 바람직하지 않다는 얘기죠. 바람직하지 않은 상태. 너무 뜨겁거나 너무 차거나. However, 그러나 the Earth was formed In the right place in the solar system and it's underwent a most remarkable set of evolutionary processes. 그러나 지구는 뭐로 형성되어 있습니까? 적절한 장소에 형성되어 있어요. Solar system에서. 그리고 뭘 겪었습니까? 가장 두드러진 일련의 진화라는 과정을 겪었어요. Several of its neighbors in the solar system keeping the Earth in orbit even supported roles in the making congenial habitat for life. 몇몇 여러 개의 우리의 이웃들, solar system에 있는 그 목성이나 토성 같은 거 얘기하는 거죠. 이웃들은 solar system이라는 게 뭐죠? 지구를 궤도에 안착시켜 놓은 곳이죠. 그런 solar system에 있는 이웃들은 심지어 그런 역할도 해줘요. 바로 지구를 congenial, 쾌적한 생명체의 서식지로 만드는 데 역할도 해줍니다. 실제로 이제 토성인가 목성이 우리 지구로 들어오는 행성들, 다시 말하면 우주의 쓰레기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 돌들을 흡수해주고 있죠. 인력으로 뽑아내서 우리 지구에 사실을 그런 것들이 부딪히지 않는 그런 결과를 가져와서 우리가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었다라는 얘기도 있죠. 사실 그럽니다. 우리 친구들이 되겠죠. 도와주는. The Earth has offered many support life-forming elements such as carbon, water, on or near the surface, and appropriate atmosphere. 자, 지구는 뭘 제공합니까? 많은 중요한 생명을 형성하는 원소들을 제공하는데 예를 들면 뭐 카본, 탄소나 물 같은 거, 뭐 위에 또는 근처에, 표면 근처에, 그리고 적절한 대기를 제공해주고 있죠. It also has proper surface temperature, which has allowed liquid water to exist on its surface. 그것은 또한 적절한 표면 온도를 갖고 있어요. 그것이 바로 액체인 물을 존재할 수 있게끔 지구 표면에 유지해주고 있죠. 너무나 뜨거운 경우에는 적절한 온도가 아니면 다 날아가기 때문에 존재할 수가 없게 되죠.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함으로써 과학적인 사실은 우리가 어떠한 추론보다도 가장 진실에 가까워요. 그러므로 지금 인문학이라는 사회학도 사회과학이라 부르고 있죠. 그 정도로 사회학이라는 게 과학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과학의 힘을 빌리자고 하는 거지 진짜 과학은 아니에요. 과학의 힘을 빌려보자. 실험 같은 거 이런 것들을. 근데 사회과학은 방 안에 가둬놓고 할 수 있는 그런 실험이 거의 없기 때문에 결국 이것도 오염될 가능성이 되게 높죠. 네, 그래서 가끔 TV에서 나와서 하는 이야기하는 것들, 그게 진실인지 아닌지는 좀 더 따져봐야 돼요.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지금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은 뭐 진실이죠. 네.
지금까지 나와 있는 normal science로는 분명 진실입니다. 단지 아쉬운 건 우리가 영어라는 그러한 과목이 학문이라 말해야 되나? 하여튼 영어라는 그런 학문이라 말할 수 있나요? 하여튼 영어라는 그런 것은 언어이기 때문에 언어는 자연과학입니다. 이건 진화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리고 DNA에 속해 있는 거라 보시 유전자에 속해 있는 거죠. 그럼 과학이에요, 이건요. 근데 이 과학을 우리는 인문학으로 다루고 있다는 게 커다란 문제가 되죠. 여러분이 듣고 있는 모든 강의는 거의 다 근거가 없습니다. 예, 근거 없어요. 제가 만들었던 거는 실험에서 나온 거를 바탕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근거를 뛰어넘는 거죠. 그리고 노암 촘스키나 기타 등등을 통해서 이론적 바탕을 저는 형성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